제 이름은 코시다 마카코입니다. 저는 삼십오 세이고 현재 전업주부를 즐기고 있습니다. 동갑내기 남편과 가족과 함께 초등학교에 다니는 사랑스러운 딸이 있습니다. 매우 조용하고 평화롭지만 가끔 엄마 친구들과 좀 문제가 생길 때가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사람에게서 전화를 받았어요. 안녕하세요, 마코. 다음 주에 우리 집에서 다른 엄마들과 작은 모임을 주최할 예정인데 우리랑 같이 갈래요? 나에게 전화한 사람은 나보다 한 살 어린 스즈카라는 엄마 친구였는데 그녀는 의도적으로 배제하는 같은 엄마 집단에 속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유에서인지 나에게 지나치게 경쟁적인 태도를 보일 때도 있다. 나랑 뒷담화하고 나가는 순간 내가 그 사람 대하기 힘든 건 부정할 수 없는데 내가 대하기 힘든 그 사람 모임에 초대받아서 완전 놀랐는데 왜 다 초대해? 갑자기 마카코랑 얘기 좀 하고 싶었는데 항상 피하는 게 아니라 초대할 수 있는 인원이 많아서 다 포함하기 힘들었어요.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그렇죠. 모임이 삼 일 뒤에 예정되어 있는데 오후에요. 어떻게 됩니까? 마코 삼 일 뒤면 꽤 빨리 나오네요. 갑자기 초대해서 정말 미안한데 아이디어가 방금 떠올랐어요. 이번에는 꼭 참여해줬으면 좋겠고 다른 분들도 오길 기대하고 계시네요. 그렇다면 이번 기회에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초대받은 적이 없어서 정말 다행이네요. 초대를 받고 솔직히 놀랐지만 기쁘게도 다른 엄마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싶어서 기꺼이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다른 엄마들은 아직 어디에도 없었나요? 내가 묻자 스즈카는 갑자기 잘난 척 웃었다. 갑자기 참지 못하고 웃기 시작했다. 아, 이거 너무 웃긴다. 너 같은 사람을 엄마 모임에 초대할 사람이 실제로 올 줄은 몰랐어. 오늘 엄마 모임이 있다고 들었는데 당연히 농담이었어. 널 여기로 데려오려고 내가 다 꾸며낸 거야 뭐야. 그 후 스즈카가 방 뒤쪽으로 가서 손에 머그잔을 들고 돌아왔다는 거야? 상황을 파악하지 못한 채 갑자기 내 머리에 커피를 부었다. 커피가 뜨거워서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잠깐만, 이게 다 무슨 소용이냐. 솔직히 말하면 난 도저히 참을 수 없었지만 이런 짓을 하게 된 건 너무 과하고 너무 아파서 뜨거운 커피 때문에 얼굴에 화상을 입었어요. 스즈카는 재미있고 조롱하는 표정으로 나를 지켜보고 게다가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기 시작했어요. 정말 좋은 걸 얻었어요. 다른 엄마들이 이 사진을 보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너무 기대돼요. 그런 사진을 퍼뜨리면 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해요. 스즈카. 나 지금 병원에 가니까 얘기하자. 이 문제는 나중에 자세히 설명하고 저는 급히 스즈카 집에서 나와 도착하자마자 병원으로 갔습니다.
바로 의사의 진찰을 받았고 다행히 화상이 영구적이지 않다는 것을 알면서도 영구적인 흉터는 남지 않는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며칠 후 스즈카의 행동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스즈카에게 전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거의 즉시 대답했습니다. 무슨 일인지 당신에게서 전화를 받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마코, 지난번에 당신이 커피를 부었을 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나한테는 그 사건 기억하고 있잖아. 내가 찍은 사진이 꽤 재미있었다는 걸 어떻게 잊어버릴 수 있겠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 그 사진을 다른 엄마들과 공유한 적은 없지만 그건 제쳐두고 내가 한 일이 적절하지 않았다는 걸 알고 있니? 내가 물었을 때 스즈카는 그녀의 반응에서 조롱하며 웃었다. 그녀는 후회가 없는 것이 분명했다. 나는 단지 재미를 느꼈을 뿐인데 그런 사소한 일에 화를 내는 것은 좀 지나친 것 같다. 역할이 바뀌었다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내가 받은 것과 같은 치료를 조용히 받아들일 수는 없었다. 나를 모욕했다면 절대 불가능하다. 남편에게 전화해서 문제를 정리할 것 같다. 더 이상 동의할 수 없으니 스즈카 씨가 진심으로 사과하고 의료 책임은 당신이 져야 한다. 발생한 비용 병원에 직접 가기로 결정했는데 왜 내 책임이 아닌 의료비에 대해 사과해야 합니까? 애초에 경찰에 연락하지 않고 병원을 방문하게 만든 것은 이미 제가 소송을 제기하면서 제 입장에서는 상당한 자비가 베풀어졌습니다. 스즈카는 분명한 짜증을 보였고 당신이 사과하지 않겠다고 솔직하게 말하면 짜증난다고 몇 번이나 말해도 감정적 혼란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솔직히 할 수 있지만 나한테 돈 요구하는 걸 믿을 수가 없구나. 엄마 친구 넌 정말 상식이 없구나. 여기서 불합리하게 행동하는 건 스즈카 너야. 이성적인 사람은 사과할 생각도 없고 대가를 지불할 생각도 없다면 친한 친구에게 뜨거운 커피를 따르지 않을 거야. 법적 조치까지 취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조치를 취해도 결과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불리한 처지에 놓이게 될 것은 분명한데 왜 그럴까요? 당신은 이미 내 남편이 누구인지 잊어버렸습니다. 이. 내 남편이 YAKUZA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느낍니다. 돈을 지불해야 할 의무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스즈카는 주변 사람들에게 그녀의 남편이 있다고 자랑했습니다. YAKUZA 회원이었던 그녀는 자신의 지배적인 태도와 위협적인 행동을 사용하여 다른 엄마들을 복종시키도록 조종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남편이 아무리 무서운 야쿠자일지라도 나는 다른 엄마들이 스즈카의 요구에 응하는 것을 보면서도 겁을 내지 않습니다.
불행히도 남편의 인맥이 얼마나 무서운지에 관계없이 그녀를 짜증나게 하려면 당신은 나에게 빚진 금액을 지불하게 될 것이며 나를 화나게 하면 불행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이것을 진지하게 고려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왜 그렇게 큰 일을 하는가? 그런데 당신이 이런 끈질긴 행동을 계속한다면 제 남편이 당신에게 어떤 조치를 취할 수도 있고 당신의 소중한 딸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제 딸은 이것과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가족을 개입시키는 것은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나에게 금전적 지불에 대해 무리한 요구를 해서는 안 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실 당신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당신의 남편이 어느 YAKUZA 그룹에 속해 있는지 말해주시겠습니까? 아버지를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런 정보를 제공한다고 해도 당장 방문하세요. 당신은 나에게 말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 건가요? 아니면 당신의 남편이 YAKUZA에 있다는 것이 사실은 거짓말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내가 이 질문을 했을 때 스즈카의 목소리는 순간 불안한 표정을 지었다. 왜 갑자기 아버지를 데려오려는 걸까? 아버지는 YAKUZA와 어떤 관련이 있는가? 나는 항상 아버지의 정체를 주변 사람들에게 비밀로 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에는 그럴 필요가 없다고 느꼈다. 스즈카에게 더 이상 비밀을 숨기지 말고 사실을 말해주기 위해 사실을 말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꽤 높은 지위에 있는 YAKUZA 두목입니다. 스즈카는 잠시 놀란 얼굴을 숨기지 못하다가 이내 비웃듯이 웃기 시작했습니다. 내 이야기를 믿을 수 없었어요. 농담은 그만둬. 누가 그런 거짓말을 믿겠어요. 좀 더 그럴듯한 이야기를 해보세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당신 남편이 실제로 어느 그룹에 속해 있는지 말해줄래요? 내가 말해도 뭐가 바뀔 거라고 생각해요. 그건 당신이 나에게 말하고 싶지 않다는 뜻인가요? 아니면 그가 YAKUZA라는 것이 실제로 거짓말이라는 것인가요? 아니요. 제가 말하는 것이 실제로 진실이라면, 그렇다면 그가 어느 그룹에 속해 있는지 쉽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넌 정말 끈질기게 지 그룹을 만드는 톱이야. 알겠어. 넌 사그룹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런 척할 필요는 없어. 사그룹은 내가 아주 잘 아는 하라타 그룹과 깊은 관계가 있어. 하라 그룹 뭐 자세한 건 제쳐두고 지금 아버지께 연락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내가 하라타 그룹에 대해 언급하자마자 잠깐만요. 스즈카의 태도에는 분명한 동요가 보였지만 그것에 연연하지 않았고 통화를 종료했습니다. 아버지의 직업을 외부인에게는 최대한 비밀로 했지만 실제로는 아버지가 유명한 YAKUZA 보스입니다.
아버지의 직업을 비밀로 한 주된 이유는 다른 엄마들에게 겁을 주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버지의 직업이 알려지고 갑자기 사람들이 거리를 두게 되면서 학창시절 사람들과의 관계에 조심스러웠습니다. 아버지의 직업 때문에 비슷한 고통을 겪지 않기 위해 친구를 사귀는데 종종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아버지의 직업에 대한 진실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스즈카와 대화를 마친 후 주위 사람들에게 숨겨서 주저하지 않고 즉시 아버지에게 연락했습니다. 아버지는 마코의 전화를 받고 정말 기뻐서 대답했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내 딸의 목소리 정말 마음이 따뜻해진다. 전화하는 특별한 일이 있니? 사실 내가 물어볼 게 있어서 마코에게 전화를 걸었다. 내 힘이 닿는 데까지 무엇이든 하겠다고 설명하기 시작했다. 내가 스즈카에게서 아버지에게 받은 처우에 대해 자세히 아버지는 처음에는 묵묵히 들어주셨지만 다 듣고 나니 분노를 감추지 못하셨다. 그런 처사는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절대 용납될 수 없는 일이다. 가능하다면 폭력은 피하고 싶다. 스즈카 그리고 그 남편이 어색한 미소로 인사했어요. 흠엠 예상했던 대로 아버지를 상사로 데려오지 않았나요? 남편이 YAKUZA에 있어서 사과하러 왔다고 겁먹었나요? 사실은 아니에요. 같이 왔어요. 당신과 당신 남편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려는 의도가 절묘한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당신 남편도 집에 있는 그 순간 옆에 서 있던 스즈키의 남편이 자신감 있는 태도로 나에게 다가왔습니다. 당신이 내 아내를 데려오려고 노력했다고 들었습니다. 돈을 지불하기 위해. 내가 이 마을에서 두려운 YAKUZA 일원이라는 것을 잊었나요? 스즈키 남편의 위협과 날카로운 눈빛은 분명히 나에게 위협이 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생각하면 속으로 당신이 그 사람이라는 것을 비웃었습니다. 나에게 그룹을 보았죠. 스즈카로부터 그것에 대해 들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토론을 촉진하기 위해 미묘한 신호에 아버지를 데리고 왔습니다. 아버지는 자신있게 우리를 향해 걸어왔습니다. 스즈카의 남편은 아버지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차린 순간 눈에 띄게 흔들렸습니다. 경악을 숨기기 위해 어 정확히 누구신지 이 사람 마코 아버지가 상사라고 들었는데 믿기 힘들지만 정말 그 역할을 맡을 것 같아 스즈카를 붙잡아주세요. 더 이상 필요한 말은 하지 마세요. 스즈카의 남편은 지식이 부족해서 서둘러요. 스즈카의 아버지에 대한 멸시하는 말을 멈추기 위해 스즈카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완전히 혼란스러워 보였습니다.
이 신사와 당신의 관계는 무엇입니까? 이 사람은 현 하라타 그룹의 보스입니다. 뭐 그렇죠. 저는 하라타 그룹의 대표입니다. 이 지역에 알려진 마코의 친아버지 내 딸에게 뜨거운 커피를 부어 화상을 입혔다고 들었습니다. 이건 간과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아, 사실 아버지가 YAKUZA 보스라는 사실이 밝혀진 순간 스즈카는 동요했고 피는 당황했습니다. 그녀의 남편도 하라타 집단을 눈에 띄게 위협하는 압력에 확실히 위축되었습니다. 규모뿐만 아니라 평판도 YAKUZA 세계와 사회 전반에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특히 아버지는 하라타 집단의 두목으로서 하라타 집단을 넘어 잘 알려진 인물이었습니다. 더 넓은 커뮤니티에서도 YAKUZA 서클에서 이러한 깨달음은 스즈카의 남편에게 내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깨달음을 빨리 깨달은 반면 스즈카 자신은 내가 그런 사람의 딸이라는 현실을 직면하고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내 아버지는 YAKUZA 보스야. 그런 중요한 사실을 왜 나한테 더 일찍 말하지 않았어? 내 가족의 사정을 말하면 다른 엄마들에게도 퍼질까 봐 두려웠어. 우리 가족이 고립되는 걸 피하고 싶었어. 그냥 그랬어. 평화로운 삶을 사세요. 이유가 있었군요. 스즈카는 겁에 질린 표정으로 옆에 서 있는 아버지를 초조하게 쳐다보았습니다. 한편 아버지는 침착하지만 부인할 수 없는 권위로 스즈카의 남편에게 마카코의 말에 따르면 두 사람은 YAKUZA 세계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음 스즈키의 남편이 내려다보며 웅얼거리며 대답했다. 표정 울음이 나올 것 같은 슬픔에 잠긴 표정 듣고 있니? 왜 조용히 하는 거야? 마카코한테 지금 남편 대신 사오트 그룹에 속해 있다고 들었어. 스즈카가 말을 걸었어. 정말 미안해요. 남편이 사오트 그룹에 있었다는 건 거짓말일 뿐이에요. 뭐 예전에는 사메이크 그룹에 있었다는 건 그게 사실이지만 그건 다 과거이고 지금은 인맥도 없고 회사에서 일하고 있어요. 평범한 삶을 영위하려는 공장은 정말 그렇습니다. 아버지가 확인을 위해 스즈카의 남편을 똑바로 쳐다보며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남편은 머뭇거렸다가 살짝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 것에 대해 왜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우리는 야쿠자라고 주장하는 것이 주위 사람들이 우리를 두려워하고 순종하는 어리석은 이유가 함부로 YAKUZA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지금 내 딸을 괴롭히는 동기가 무엇인지 분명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스즈카는 나를 뚫어지게 바라보며 조용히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쿠가 내 친구들을 데려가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 그룹에 들어왔지만 모든 것이 그녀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았고, 게다가 내 딸 쇼리에도 불구하고 마코의 딸이 반에서 제일 귀엽다는 칭찬을 듣는 것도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귀여웠던 건 간과할 수 없는 일이니까 질투가 동기였지. 아니, 마코가 딸 자랑하는 걸 보고 마음이 불편했던 게 아니라 결과를 물었을 때 딸을 그렇게 자랑한 기억이 없다. 우리 고향에서 개최된 아이돌 오디션에 대해 쇼리는 서류 심사조차 통과하지 못했는데 딸이 합격했다고 만족스럽게 말씀하셨죠.
쇼리가 그 오디션에 지원한지도 전혀 몰랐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물었을 뿐입니다. 자랑이라고 느꼈다면 그건 자랑과 다름없다. 나는 스즈카의 반박에 내내 속으로 한숨을 쉬지 않을 수 없었고 아버지는 스즈카의 행동을 싸늘한 눈빛으로 지켜보며 침묵을 지켰고 그러자 스즈카는 말을 이어갔다. 근본적으로 당신이 상사의 딸이라는 사실을 처음부터 밝히지 않았다는 사실이 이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우리만을 비난하는 것은 공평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딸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그 점에 동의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마도 스즈카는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카코도 책임을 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유일한 잘못이 있다는 것은 불공평합니다. 스즈카의 반박에 아버지는 마침내 인내심의 한계에 도달하고 분노가 터졌습니다. 잠깐 헛소리는 그만하고 무슨 짓을 했는지 인정하세요. 도대체 당신이 틀렸다는 것도 인정하지도 않고 무슨 짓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스즈카는 아버지의 엄청난 분노에 너무 겁이 나서 목소리가 살짝 잦아들었습니다. 스즈카는 할 수 없었습니다. 더 이상 반박하지 않고 침묵하기로 했고 스즈카 부부는 말문이 막혔다. 아버지는 확고한 입장으로 말했다. 배상금 삼백만 엔을 요구하고 즉시 처리한다. 삼백만 엔 무슨 문제가 있니? 아니면 더 지불할 계획이었나? 아니, 그런 뜻은 아니었습니다. 평소대로 지금 돈을 지불하면 이 문제를 간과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훨씬 더 엄격한 조치를 취하겠지만 관대할 의향이 있습니다. 그게 사실인가요? 아버지가 두 사람의 반응을 지켜보며 엄한 눈빛으로 진실을 말하려고 물으셨는데 당신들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할 권리가 없습니다. 마코, 만약 사실이라면 여기 누워있으면 보상금이 삼백만은 아닐 것이라는 사실은 곧 밝혀질 것입니다. 삼억 엔으로 늘어나겠지만 이제 솔직하게 말하고 다 밝혀야지. 응. 스즈카 남편이 간신히 속삭인 뒤에야 사실이야. 아버지 표정이 더욱 굳어졌어. 그렇다면 이 상황을 사그룹 상사에게 알려야 해. 잠깐만, 그렇다면 상사가 이 소식을 들으면 우리는 큰 문제에 빠질 것입니다. 나는 간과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허가 없이 갱단의 이름을 사용하고 불법 행위에 가담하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십시오. 당신의 행동이 경찰의 관심을 끌거나 갱단을 괴롭히면 보스도 화를 낼 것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추가 보상금을 지급할 테니까 상사에게 신고하지 마세요. 스즈키 남편은 창백한 얼굴로 애원했지만 아버지는 아버지의 요구를 받아들일 기미가 없었고 무시하고 아버지는 침착하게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다름 아닌 사사장에게 자신을 그룹으로 만들어달라고 요청하는 아버지와 사투 그룹 사장은 아버지가 이후 이 문제를 간과할 수 없는 상황을 고려할 때 다양한 상황에서 서로를 지원하면서 수년 동안 강한 유대감을 형성해왔습니다.
통화를 끝내시던 아버지는 스즈카의 남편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사그룹의 상사가 직접 여러분을 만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분과 직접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마음이 꽤 큰 것 같습니다. 퓨리어스가 여러분 둘에게는 상당히 힘든 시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게 뭐죠? 이 말을 듣고 스즈카와 그녀의 남편은 사우트 그룹의 상사가 온 직후 더욱 눈물을 흘리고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나는 그와 오랫동안 알고 지내왔고 상호 존중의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처음에는 웃으며 인사했지만 그의 태도는 즉시 바뀌었습니다. 스즈카와 그녀의 남편을 만난 지 오래됐는데 새들이 더 이상 우리 그룹의 멤버가 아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름을 자유롭게 사용하고 스스로 행동하고 있다고 속삭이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에 대해 변명의 여지가 있습니까? 사과드립니다. 나쁜 의도는 없었지만 나쁜 의도가 있었는지 걱정하진 않습니다. 문제는 당신이 우리 사회 명예를 훼손하는 방식으로 행동했다는 의혹입니다. 그룹에서는 그러한 행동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가볍게 맞다. 내내 행동을 깊이 후회한다. 스즈키의 남편은 상사 앞에서 말없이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 YAKUZA 세계에서 보낸 시간은 불과 몇 달에 불과했다. 처음에는 YAKUZA 생활 방식에 끌렸던 짧은 기간이었다. 그는 사우트 그룹에 뛰어들었다. 인생의 가혹한 현실을 직시하고 일을 하게 되자 이름을 부당하게 사용한 죄로 그룹을 탈퇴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천만 엔을 지불하라고 명령합니다. 게다가 당신은 이제 우리 그룹에 일하게 될 것입니다. 갱단원이지만 우리를 위해 이상한 일을 해줄 뿐이라는 말은 스즈키 그룹의 남편의 안색을 금전적인 요구 이상으로 더 창백하게 만들기 위해 톱을 위해 강제로 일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YAKUZA 조직 내의 실제 작업은 그에게 상상할 수 없는 고통처럼 보였습니다. 현재 공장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만약 이직을 한다면 공장이 상당한 손실을 입게 될 것이고 특히 인력난을 고려하면 갑작스럽게 이직하는 것은 현실적이지 않을 것이며 그것이 문제가 된다면 쉽게 사직을 허락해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내가 내 직장에 가서 거기 사람들에게 상황을 설명할게. 그렇게 길게 갈 필요는 없는데 사그룹 상사의 표정이 스터너마저도 커졌어. 내가 직장에 이걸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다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내가 직접 설명하면 그 사람들이 더 이해해 줄 것 같으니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만 솔직히 말해서 우리와 함께 일하는 것에 그렇게 강한 반대를 갖고 있는 걸까? 나는 톱을 내 그룹에 맡겼다. 가혹한 생활을 견딜 수 없었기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이 그룹에 남아있으면 그룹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이 얼마나 쓸모없는지 잘 알고 있는데 왜 허락 없이 사옷을 사용하여 그룹 이름을 만들었습니까? 사실 당신이 세이어트 그룹의 일원이라고 주장하는 우리에게 매료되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당신이 우리와 함께 일하고 싶어 한다면 나는 그 소원을 들어줄 것입니다. 당신이 그럴 필요가 없다고 말하더라도 그것에 감사하십시오. 당신 같은 사람이라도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있어서 스물네 시간 내내 일해야 할 수도 있지만 그것을 새로운 도전으로 받아들이고 이 대화를 듣고 최선을 다하십시오. 스즈키의 남편은 그에게서 영혼을 빼앗긴 것 같았습니다. 내 남편이 YAKUZA 생활을 시작한다면 우리는 당신을 솔직하게 일하게 할 생각이 없습니다. 주위에 여자가 있는 것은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 남편이 벌어들인 돈은 우리가 요구한 보상금을 지불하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이는 귀하의 가구에서 수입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그런 일이 발생하면 우리 가족은 생계를 잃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아직 키워야 할 자녀가 있습니다. 가족을 부양할 수 있도록 일을 시작하면 안 됩니까? 그의 문제에 직면했을 때 그렇게 뻔한 질문을 하지 마십시오. 엄중한 말. 스즈카는 상사 앞에서 자기 주장을 하지 못하고 나를 바라보며 애원했다. 커피 사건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최선을 다해 도와드릴 테니 남편이 돈도 못 벌고 남편을 빼앗지 마세요. 마코를 만나요. 당신은 나의 소중한 친구이고 그녀가 눈물을 흘리며 도움을 구했지만 당신은 우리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나는 그녀에 대한 동정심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그러한 부부가 키운 딸이 가장 불쌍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불행하게도 보상과 벌금에 관해서는 아버지와 사그룹 상사가 내린 결정이라 제가 개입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게다가 이번 사건은 제가 피해자이고 안타깝게도 도와드릴 생각은 없습니다. 그런 냉담한 말은 하지 말아주세요. 불편함을 끼친 점은 인정하지만 우리를 버리는 건 너무 잔인한 일입니다. 다시는 폐를 끼치지 않을 테니 진심으로 도와주세요. 스즈카는 눈물을 흘리며 애원을 계속했습니다. 마코가 당신을 용서하기로 결정하더라도 아버지가 스즈카에게 개입했습니다. 나는 결코 내 소중한 딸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 것입니다. 그 심각성을 이해합니까? 하지만 마코의 부상은 영구적인 상처를 남기지 않을 것이라고 들었습니다. 시간이 낫게 될 것입니다. 그게 중요한가? 마코가 평생 상처를 안고 살아야 한다면 그녀는 단지 운이 좋았을 뿐입니다. 어차피 나뿐만 아니라 사오트 그룹 상사도 당신을 용서할 생각이 없습니다. 정말로 당신 둘 다 이행할 것이라는 것을 이해합니까? 책임은 제대로 지킨 것만으로도 감사할 뿐입니다.
상사의 엄중한 말에 직격탄을 받지 않은 것에 감사하자 스즈카는 쓰러져 그 자리에서 울기 시작했고 사오트 그룹 상사는 스즈카 남편을 태연하게 바라보며 오늘부터 일을 시작하겠다고 했죠. 오늘은 좀 갑작스러운데 문제없지 않니? 그냥 마음의 준비가 덜 된 것뿐인데 왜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냐. 지금 나랑 안 가면 도망칠지도 모르니까 같이 가. 스즈카의 남편은 곧바로 새 삶을 시작할 운명인 사오트 그룹의 상사에게 끌려갔습니다. 스즈카는 남편이 아버지 뒤에 남겨진 채 끌려가는 모습을 눈물을 흘리며 지켜봤고 저는 아버지의 말에 스즈카와 그녀의 가족이 마을을 떠난 직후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스즈카의 딸은 결국 조부모님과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스즈카의 조부모님은 스즈카와는 달리 꽤 현명하고 괜찮은 사람들이고 그런 환경에서 딸은 반드시 건강하게 자랄 것이고 상황이 최악의 상황으로 끝나지 않아서 다행이었습니다. 아이는 한편 스즈카와 그녀의 남편은 사그룹의 사무실이 있는 지역에서 새로운 살 곳을 찾았고 감독하에 삶을 시작했는데 그들은 떠날 전망이 거의 없는 지옥 같은 삶을 여전히 매일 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스즈카의 가족이 사라진 그들에 대한 연민이나 동정의 여지가 거의 없습니다. 씨엠이 우리 엄마 친구 그룹으로 돌아왔습니다. 스즈카가 야기한 문제로 인해 다른 엄마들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침내 스즈카의 골치 아픈 행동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고마워 카코. 덕분에 우리는 구원받았어. 정말 고마워. 난 별로 한 게 없는데 아버님 입장을 알고 정말 놀랐어. 우리 우정을 계속 소중히 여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게 무슨 말인가? 물론 우리는 항상 친구가 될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 마코에게 매우 감사하고 있으며 당신처럼 아름답고 패셔너블한 사람과 우리의 유대가 더욱 깊어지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그런 친절한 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이 멀어질까 봐 걱정했습니다.